여기는 뉴멕시코에 와 있고요. 동네 이름은 모르겠어요. 하여튼 뉴멕시코고 날씨 참 기가 막혀요. 지금 반팔 입고 있어요. 자, 이 눈이 안 오니까 내가 찍을 영상이 없네 이제. 예? 그래서 오늘은 우리 적토마를 한번 대충 훑어보기 한번 해볼까요? 한번. 자, 이 모델은요 2014년도 형이고요. 2014년도 10월 달에 제가 차를 수령해 왔어요. 새 거를. 자, 볼보 780이 되겠고요. VNL 780. 그리고 엔진은, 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 엔진은, 가만히 있어. 올라가서 보자. 아, 여기 있네. 자, 보일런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 500이라고 돼 있죠. 그죠? 예, horsepower가 500마력이에요. 배터리 떨어졌네 이게. 아이씨, 좀 지저분한데. 자, 500마력. 가만히 있어봐. 이게 500마력이고요. 자, 이 <clears throat> 볼보가 다른 차들은 거의 455를 써요. 455. 근데 이 적토마는 500이 올라갔는데 엔진은 똑같아요. 똑같은데 세차할 때 매핑 자체를 500을 해서 나온 거예요. 500으로. 근데 455나 500이나 뭐 힘쓰는 거는 비슷해요. 토크가 똑같기 때문에 똑같아요. 근데 단지 500이 좋은 게 스타트가 좀 빨라요. 455보다. 근데 비슷해요. 똑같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미국에서 뭐 한 550, 600 뭐 그런 거 쓰지 뭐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자, 보시다시피 평지만 다니고 무게도 우리는 여기는 우리 하이웨이 트럭 같은 경우에는 8만 파운드, 그러니까 36점 몇 톤일 거예요 아마 그로스가. 토탈 중량이 그러니까 넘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뭐 600마력이나 뭐 그 이상 되는 게 필요가 없겠죠. 그죠? 455 정도만 써도 괜찮아요. 네, 커민스 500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건 좀 너무 무리한 게 아닐까. 뭐 좋긴 좋죠, 500 쓰면은. 네, 커민스 500 같은 경우에 뭐 어마어마하죠. 한국하고는 틀려요. 한국은 뭐 차 중량 자체가 무겁게 싣고 다니고, 그리고 언덕도 좀 있고 그래서 한 550, 600, 650, 뭐 700까지 있다 그러던데 750도 있던가 뭐. 그런데 여기는 500 정도면은 훌륭한 거예요. 정말로 훌륭해요, 훌륭해. 자, 그리고 어느 분이 그 질문하시던데 아직까지 217만 킬로를 탔는데 무보링이에요, 이 차. 이거 지금 진짜 이건 뭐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저 지인들도 꽤 있거든요. 제 차를 아시는 분들. 진짜 무보링이에요, 무보링. 아직까지 엔진 한 번도 안 열었어요. 단지 이 안에 이 밸브를, 밸브 한국말로 밸브, 발브 조세이라고 하죠. 발브 조세이. 그것만 몇 번 해줬고, 그리고 인젝터 한 번 갈았고요. 그거 왜, 그리고 이거 터보 200만 킬로에 터보 갈았어요. 터보. 이거 간지 이제 얼마 안 됐어요. 한 3월 달인가 4월 달에 했으니까 1년도 안 됐어요. 터보 한번 갈았고, 그리고 뭐 이런 거야 소모품이니까 reserve 탱크, 보조 탱크, 저기 부동액 보조 탱크, 뭐 라지에타 같은 거 가는 거야 뭐 소모품이니까 갈고요. 그리고 저 팬클러치 내가 사다가 갈았어요. 팬클러치 저거 옛날에 미국에서 펜실베니아에서 내가 1800불인가 얼마 주고 사다가 우리 아들내미하고 둘이 갈았어요. 저거 팬클러치 한번 갈았고. 그리고 뭐 특별하게 손댄 건 없어요. 참 정말 좋은 명품 엔진이에요. 명품 엔진. 한국에도 이 똑같은 엔진이 있을걸요. 500짜리 아마. 그리고 이게 지금 보는 게 이게 water separator. 네, 한국 차에 옛날에 안 달렸는데 지금은 달려 나오나 모르겠네. 이게 북미 차들은 거의 다 달렸는데 이게 그 경유를 수분을 걸러주는 거예요. 근데 크게 뭐 역할은 못 하는데 아무래도 추운 데 가면은 냉각수가 들어와서 기름에 섞여 있는 수분을 바닥으로 쌓이게 해줘. 물이 무겁잖아요. 그래서 쌓이면은 드레인 밸브로다가 물도 제거해주고 뭐 그래요. 그리고 또 필터 역할도 해요. 1차 필터가 되는 거죠. 1차 연료 필터가 되는 거죠. 그렇게 되고, 그리고 <clears throat> 에어클리너는요, 제가 10개월에 한 번씩 가는데 카탈로그에는 1년에 한 번 갈라고 돼 있어요. 22만 킬로인가? 뭐 1년에 한 번 갈라고 돼 있는데 저는 한 10개월에 한 번 갈아요. 뭐 여기는 그렇게 먼지가 많거나 그렇지 않기 때문에 뭐 그렇게 자주 갈 필요는 없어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가봅니다.
자, 이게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아마 안 믿을 거예요, 사람들 아마. 자, 이게 alternator, 한국말로 하면 generator인데 발전기예요, 발전기. 새 차 나왔을 때 그대로예요, 이거. 한 번도 안 갈았어요, alternator. 물론 이 안에 텐션이나 이런 거, 벨트 이런 거는 뭐 소모품이니까 갈아지지만, alternator도 소모품이 어떻게 보면. 근데도 아직까지 괜찮아요. 그리고 에어컨 컴프레셔도 안 갈았고 아직도. 그리고 이거 얘 이름을 까먹었는데 오일 분리기인데, 한국 말하면 야마가스 나오는 거 오일을 다시 엔진으로 들여보내는 역할을 하는 건데, 요거 한번 갈았어요. 베어링 소리가 나가지고 갈았는데 되게 비싸요, 이거. 지금 한 80, 한 100만원 가까이 할 거예요. 1000불 할 거예요. 옛날 파트 값만 800불인가 700 몇십 불 줬어요, 이거. 요거 한번 갈았어요, 요거. 내가 갈았고. 그리고 컴프레셔 한번 갈았어요. 컴프레셔. 이거는 뭐 에어가 잘 생성됐는데 내가 왜 갈았냐면, 간지 뭐 저것도 한 두 달, 석 달 됐나? 저거 간지. 컴프레셔 왜 갈았냐면 이게 나이가 먹으면 컴프레셔들은 오일을 빨아 올려요. 그래서 겨울 오기 전에 갈았을 거다, 저거 아마. 너무 오래 타가지고 미안해서, 이게 여긴 오일 빨아 올려가지고 airline에 오일 들어가고 그러면은 좀 골치 아픈 일이 벌어져요. 그래서 좀 물론 에어드라이어가 달렸긴 달렸는데도 그래도 예방 차원에서 갈았어요. 저거는 뭐 컴프레셔 자체는 이렇게 안 비싸요. 재생품인데 안 비싼데 갈았어요. 공임이 좀 비쌌어요. 그때 내가 우리 회사에서 갈았는데 그게 좀 저거 한번 갈았고, 그러고 특별하게 엔진에 손댄 건 없어요. 효자죠, 효자. 진짜 효자예요, 얘는. 지금 당장 오늘 아파도 뭐 할 말이 없어요, 진짜. 얘는 효자예요, 효자. 이렇게 간단하게 엔진 소개 시켜드렸어요. 뭐 엔진하고 요 안에 후드 안에 내용물들 소개시켜 드렸어요. 라지에타는 세 번째인가 갈았어요. 이건 잘 터져요, 이거. USA인데 잘 터져요. 그리고 인터쿨러 라지에타 호스 이런 것도 새고 그대로예요. 한 번도 안 바꿨어요, 이런 것도. 이거 한 번 갈았고, 이거는 뭐 내가 갈았어요. 우리 아들하고 둘이 갈았어요, 이거. 그리고 특별하게 간 게, 이거 한번 갈았구나. Windshield 모타 있죠? 모타. 저거 한번 얼마 전에 갈았어요, 저거. 작년 11월 달, 10월 달인가? 일리노이스에서 파트 사다가 내가 갈았고요. 오다가 비가 많이 와는데 저게 망가져 가지고 그때 한번 갈았어요, 저거. 150불인가 130불인가 줬는데 금방 갈아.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 가는 거는.
뭐 그리고 뭐 특별하게 관계 엔진 이 후드 안에는 뭐 그렇게 많이 손댄 게 없어요. 아, EGR 밸브 한번 갈았구나. 전 내가 진단을 잘못해 가지고. 자, 안에 보면 오일 많이 비치죠? 그냥 다니는 거예요. 저런 거까지 신경 쓰면은 못 다녀요. EGR 밸브 저거 한번 갈았어요. 내가 진단을 잘못했어요. 내가 저거 한번 갈았고, 그리고 뭐 나머지 거는 특별하게 간 게 없어요. 뭐 이런 호스 같은 거, 뭐 이런 거, 라바 호스 같은 거야 뭐 소모품이니까 갈아주는 거는 갈아주고요. 그 외에는 없습니다. 자, 적토마 심장이었습니다.